오늘 오랜만에 나가서 슈퍼 가서 장을 좀 봐올까 합니다. 아, 머리가 아주 장발이 됐네. 장발이 됐어. 미용실 못 간 지 6개월이 넘었네. 갑시다. 아, 날씨 진짜 끝내줍니다. 완전 미쳤다, 날씨. 이런 날 나들이 가야 되는데. 근데 여기는 완전 여름이에요, 여름. 기온이 25도. 한국으로 치면 완전 한여름이죠, 한여름. 새로 지어진 빌딩인데 언제 오픈할라나? 엄청 높네. 간만에 빵을 좀 사가고 슈퍼에서 라면을 좀 사가야 될 것 같아요. 라면. 내 사랑 진라면. 순한 맛이 없는 게 좀 아쉽네. 보면은 한국게 많아요. 아, 진라면 매운맛을 오랜만에 먹어보자. 유통기한. 이거 웬일로 이렇게 사람이 많지? 이게 되게 한가한 곳인데? 줄이 엄청 기네? 뭔 일이래? 여기서 보니까 개발 진행되는 게 한참 다 보이네. 뭘 이렇게 만들까? 지하철역이 바로 앞인데. 뭐 만드는 건지 모르겠어. 무거워. 이것저것 많이 샀습니다. 휴지, 라면, 주스, 빵. 아, 날씨 기가 막힌다 오늘 진짜. 끝내주네. 바람도 아주. 짧은 쇼핑 나들이를 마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다음 주면은 홍콩의 모든 학교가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한 2달간의 본의 아닌 휴일이 끝나고 다시 바둑학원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남은 시간을 좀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 처음으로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짧게 찍어봤는데 다음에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둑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